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2025년 6월 26일 목요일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임오월 병인일, 검은 말이 동틀 무렵 성난 호랑이와 들판에서 마주쳤습니다. 어둠과 불꽃이 교차하며 대지를 깨우는 순간 세상의 기운은 격렬한 충돌 속에서 새로운 흐름을 만듭니다. 말과 호랑이는 둘 다 뜨거운 기운을 품고 있지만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달리는 본능을 가졌기에 이 만남은 협력이기보다는 도전과 자극이 되기 쉽습니다. 오늘은 나의 내면의 야성을 돌아보고 나아갈 길을 스스로 다잡아야 하는 날입니다. 운세는 참고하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고정 설명란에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은 자신의 띠에 맞는 운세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은 매일 저녁 8시에 희망등대가 전하는 일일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운세 달력 구입하신 분들은 달력과 함께 흐름을 살펴보시기 바라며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오늘은 역마입니다. 검은 들판을 지나던 쥐가 멀리서 호랑이의 기척을 느낍니다. 작고 빠른 쥐는 곧장 몸을 낮추고 도망칠 준비를 합니다. 오늘은 역마살이 도는 날, 변화와 이동의 기운이 강합니다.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도 있지만 지나친 욕심은 화를 부를 수 있습니다. 직장이나 인간관계에서 말 한마디가 오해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여행이나 외출을 계획했다면 지연이 될 수 있으니 시간 여유를 갖는 것이 좋겠습니다. 호랑이와의 관계에서는 긴장과 불안이 있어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오늘은 지켜보는 태도가 유리합니다. 한 걸음 물러서면은 세상이 더 넓게 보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바람을 피하지 않고 바람에 맞는 옷을 준비하는 법입니다. 오늘은 급할수록 숨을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소띠, 오늘은 겁살입니다. 풀을 뜯던 소는 호랑이의 눈빛에 등을 돌립니다. 오늘은 겁살의 기운이 도는 날, 평소보다 소극적인 흐름이 강합니다. 자신의 뜻을 펼치기보다는 주변 상황에 끌려다니기 쉬운 하루입니다. 감정적인 충돌은 피하는 것이 좋으며 고집을 부리면 손해를 봅니다. 일이나 계약 관련해서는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사람들과의 거리두기를 유지하면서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호랑이와의 관계에서는 두려움보다는 존중을 선택할 때입니다. 오늘은 지켜내는 것에 의미를 두는 날입니다. 물러선 자리에 항상 평온이 깃듭니다. 부드러운 것에는 언제나 강함이 깃드는 법입니다. 호랑이띠, 오늘은 지살입니다. 하늘이 밝아지면서 호랑이는 들판을 유유히 걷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지살이 도는 날, 활동이 활발한 만큼 뜻밖의 충돌이 따릅니다. 무언가에 끌려가듯이 바쁘게 움직이게 되나 결과는 어긋나기 쉽습니다. 너무 많은 일을 벌리기보다는 집중과 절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무리한 확장보다는 지금 가진 것을 다듬는데 집중해야겠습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는 자신의 강한 표현이 상대를 위축시킬 수 있습니다. 검은 말과의 만남은 도전과 반항의 기운이 있습니다. 협력보다는 긴장과 마찰이 될 수 있으니 스스로 조율이 필요합니다. 거칠수록 마음을 부드럽게 다스려야 합니다. 강인함은 약함을 품을 때 진정한 힘이 됩니다. 오늘은 잠시 멈추는 용기를 가져보는 겁니다. 토끼띠, 오늘은 망신살입니다. 날이 밝아오며 호랑이와 마주한 토끼는 그저 숨죽인 채 가만히 머뭅니다. 오늘은 망신살의 기운이 스며드는 날, 작은 실수가 생각보다 큰 오해로 이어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겠습니다. 특히 말과 행동에서 지나친 유머나 과한 표현은 삼가하기 바랍니다. 오늘은 스스로를 드러내기보다는 필요한 만큼만 나서는 것이 지혜입니다. 호랑이와의 관계는 위축될 수 있으나 내면의 단단함이 중심을 지켜줍니다. 섬세한 감각으로 하루를 조율하면은 오히려 평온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말보다는 눈빛이, 행동보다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하지만은 너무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용띠, 오늘은 역마입니다. 하늘을 향해 오르던 용이 호랑이의 눈빛을 마주합니다. 강한 존재의 시선이 부딪힐 때 긴장감이 맴돕니다. 오늘은 역마살의 기운이 들어와 바쁜 이동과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계획하지 않았던 외출이나 변동이 생길 수 있으며 그 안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급하게 움직이면 실수를 할 수 있으니 여유 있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호랑이와는 경쟁보다 배움을 염두에 두는 것이 길합니다. 겉으로는 강해 보여도 오늘은 내면의 균형을 지켜야 할 시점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변하고 그 안에서 유연한 자가 살아남는 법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도 설레는 마음으로 맞이해 보는 겁니다. 뱀띠, 오늘은 겁살입니다. 고요한 풀숲에 머물던 뱀이 호랑이의 발소리에 몸을 움찔합니다. 오늘은 겁살이자 형살이 들어오는 날, 두렵고도 날카로운 예민함이 감도는 하루입니다. 사소한 말에도 상처를 받을 수 있고 자신도 모르게 타인을 자극할 수 있으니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과한 욕심보다는 지혜로운 양보가 필요한 날입니다. 때로는 조용한 존재가 더 강한 법입니다. 언제나 부드러운 흐름이 거친 파도를 잠재웁니다. 오늘은 침착함이 가장 큰 무기입니다. 말띠, 오늘은 지살입니다. 말은 호랑이를 보며 알 수 없는 기운에 끌리기도 거리를 두기도 합니다. 오늘은 지살의 기운이 작용하는 날입니다. 무언가 외부로 끌어내려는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약속, 이동, 외출이 많아질 수도 있고 계획에 변화가 생기기 쉽습니다. 호랑이와는 서로 이끌리면서도 부딪힐 가능성이 큽니다. 협력보다는 조심스러운 균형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말띠는 오늘 자신의 속도를 지켜야 하는 날입니다. 다른 이의 기대에 휘둘리기보다는 스스로의 리듬을 따라보는 날입니다. 오늘은 당신의 걸음을 당신이 선택하는 겁니다. 남의 시선을 쫓지 말고 자신의 길을 따라야 합니다. 양띠, 오늘은 지살입니다. 초원의 양은 호랑이의 기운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오늘은 망신살과 귀문의 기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 평가 또는 오해로 인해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상황이 더 꼬이기 쉬우니 상대의 말보다 나의 내면을 먼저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호랑이와의 관계에서는 위축되기보다는 유연함이 중요합니다. 작은 행동 하나에 책임이 따르는 날이니 조심스러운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빛나는 별도 구름 뒤에 숨을 때가 있습니다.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원숭이띠, 오늘은 역마입니다. 원숭이는 호랑이 앞에서 꾀를 부리며 상황을 빠져나갑니다. 오늘은 역마와 충살이 들어있는 날, 유난히 바쁘고 복잡한 기운입니다. 계획은 틀어질 수 있고 예상치 못한 연락이나 방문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변화 속에서 뜻밖의 기회도 함께 찾아올 수 있습니다. 호랑이와의 관계는 긴장을 동반하지만은 기지를 발휘하면은 해답을 찾습니다. 오늘은 자신의 유연함을 최대한 활용해야 하는 날입니다. 움직일수록 얻는 것이 많지만은 방향을 잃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습니다.
오늘은 빠르게 움직이되 중심은 잃지 말아야 합니다. 닭띠, 오늘은 겁살입니다. 새벽을 깨우는 닭이 호랑이의 그림자를 보며 울음을 멈춥니다. 오늘은 겁살과 원진이 도는 날, 고양이 닭장에 들어왔습니다. 과거의 일이나 상처가 다시 떠오를 수 있으며 마음이 예민해질 수도 있습니다. 지나간 일을 붙잡기보다도 오늘에 집중하는 것이 해답입니다. 감정의 기복이 클 수 있으니 중요한 결정은 다음으로 미루는 것도 좋습니다. 호랑이와의 관계는 정면 대결보다는 한발 양보가 유리합니다. 지나친 자존심은 손해를 부르니 오늘은 유연함을 선택해야 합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는 움직이지 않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모든 날이 전진하는 날은 아닙니다. 개띠, 오늘은 지살입니다. 호랑이와 마주친 개는 묘한 경쟁심에 불타오릅니다. 오늘은 지살의 날, 외부 활동이 많고 뜻하지 않게 주변 상황에 끌려다닐 수 있는 흐름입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사회적 상황에 휩쓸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겉으로는 활발해 보일 수 있지만은 내면은 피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고 호랑이와의 관계는 강한 충돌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이성적인 판단이 더욱 중요합니다. 오늘은 한 박자 늦춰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부딪히기 전에 한 번 더 돌아보아야 합니다. 경쟁은 나를 이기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결국 침착함이 가장 큰 무기입니다. 돼지띠, 오늘은 망신입니다. 평화롭게 아침을 맞이하던 돼지가 호랑이를 만나 깜짝 놀랍니다. 오늘은 망신이자 합이며 파의 날, 생각지도 못한 실수나 오해가 생기기 쉬운 하루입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무심코 던진 말이 문제를 만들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감정을 억제하고 차분한 태도로 상황을 바라보면 오히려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호랑이와의 관계는 다소 부담스럽지만은 겸손한 태도로 풀어갈 수 있습니다. 감정을 너무 드러내지 말고 내면의 안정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잠시 물러서 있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이상으로 임오월 병인일 오늘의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따뜻한 한 줄기 빛처럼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당신 자신에게 평안이 깃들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희망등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가 평안하고 행운이 함께하기를 다시 한 번 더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